천구백칠십 년 대한민국을 바꾼 길. 경부고속도로 이야기. 여러분, 지금은 자동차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반나절이면 닿습니다. 하지만 오십 년 전만 해도 그 길은 참 멀고도 험했습니다. 흙길, 자갈길, 비포장의 산길. 비만 오면 진창이 되고 여름엔 먼지가 뽀얗게 일어났습니다. 그 시절 농산물을 시장에 내다 팔려면 도착하기도 전에 시들어버리기 일쑤였지요. 공장에서 찍어낸 물건도 항구까지 옮기지 못해 발만 동동 굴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말 우리나라 국민소득은 이백 달러 수준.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습니다. 이 나라가 언제 잘 살게 될까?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은 다른 길을 보고 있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길이 열려야 나라가 산다. 천구백육십팔 년 대통령은 경부고속도로 건설을 발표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사백이십팔 킬로미터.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국민은 굶고 있는데 무슨 고속도로냐. 돈 낭비다. 불가능하다. 그러나 대통령은 굽히지 않았습니다. 지금 하지 못하면 우리는 영원히 못한다. 천구백육십팔 년 이월 첫 삽이 땅에 박혔습니다. 그 순간 한국의 역사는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전국에서 모여든 노동자들, 청년, 농부, 심지어 학생들까지 나라의 길을 닦는다는 자부심 하나로 모였습니다. 당시 건설 장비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굴삭기, 불도저 몇 대. 나머지는 사람의 손이었습니다. 낮에는 땡볕 아래에서, 밤에는 등불을 켜고 곡괭이와 삽으로 산을 깎았습니다. 돌은 어깨에 메고 흙은 손수레에 실었습니다. 무너져 내린 흙더미 속에서 동료를 잃기도 했습니다. 다친 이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버텼습니다. 우리가 닦는 이 길 위로 나라가 달려나갈 것이다. 박정희 대통령은 자주 현장을 찾았습니다. 구두에 흙을 묻히며 노동자들과 대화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 길은 단순한 도로가 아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다. 이 말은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남았습니다. 이 년 오 개월. 세계에서도 유례없는 속도로 길이 뚫렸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칠월 칠일 경부고속도로 개통. 개통식에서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길은 오늘의 길이 아니라 내일을 여는 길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제는 단 하루 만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 나라가 변하는구나. 경부고속도로는 곧 나라의 혈관이 되었습니다. 부산의 생선이 아침이면 서울에, 서울의 공산품이 오후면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정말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부산에 있는 친척을 만나러 가는 길이 이틀에서 반나절로 줄었습니다. 길 옆에는 공장이 들어서고 새로운 마을이 생겨났습니다. 관광지도 활기를 띠었습니다. 이 길을 만든 사람들은 대부분 이름 없는 노동자들이었습니다. 삽과 곡괭이 그리고 땀과 눈물로 길을 열었습니다. 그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길이 열리면 나라가 산다. 그의 믿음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고속도로는 단순한 아스팔트가 아니라 한 세대의 도전과 희생을 담은 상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달리는 이 길, 그 길 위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땀방울이 스며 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제는 반나절. 하지만 그 길을 닦기까지는 수많은 날과 밤이 필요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그 시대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길, 미래를 향한 길을 만들어가는 건 오늘을 사는 우리의 몫일 것입니다.